폐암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이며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초기 증상을 간과하거나 다른 질환으로 오해합니다. 폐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주요 증상들에 대해 알아보고 언제 의사를 찾아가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단순히 정보 제공 목적이며 의학적 진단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폐암 증상 첫 번째, 지속되는 기침. 가장 흔한 폐암 증상 중 하나는 사라지지 않는 기침입니다. 2, 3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 특히 담배를 피우는 사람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기나 호흡기 감염으로 인한 기침은 보통 1, 2주 내에 호전되지만 폐암으로 인한 기침은 지속되거나 점점 악화됩니다. 특히 더 깊거나 쉰 소리가 나는 기침이 생겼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기침을 할 때 피가 나오는 객혈의 경우 즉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호흡 곤란과 숨참. 일상적인 활동 중에도 숨이 차거나 호흡이 어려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짧은 거리를 걸을 때도 숨이 가빠진다면 폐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종양이 기도를 막거나 폐 용량을 줄이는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폐 주변에 액체가 쌓이는 상태인 흉막 삼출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슴 통증. 폐암 환자들은 종종 가슴이나 등 어깨에 지속적인 통증을 느낍니다. 이 통증은 깊게 숨을 들이마실 때, 기침할 때 또는 웃을 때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은 종양이 폐를 둘러싸고 있는 조직인 늑막으로 퍼지거나 림프절에 영향을 미칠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장 문제와 혼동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원인 파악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원인 모를 체중 감소와 식욕 부진. 의도치 않은 체중 감소, 특히 짧은 기간 내에 5kg 이상 빠지는 경우는 여러 암의 공통적인 신호입니다. 식욕이 없어지고 평소 좋아하던 음식에 흥미를 잃는 것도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암세포는 신체의 에너지를 소모하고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치며 음식 섭취에 대한 욕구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폐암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으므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피로와 무기력함. 지속적인 피로감과 무기력함도 폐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사라지지 않고 일상 활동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에너지가 부족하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증상은 암이 영양소와 산소의 정상적인 공급을 방해하거나 면역 시스템이 종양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폐암의 주요 위험 요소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1. 흡연. 폐암 발생의 가장 큰 위험 요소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폐암 발생 위험이 15에서 30배 높습니다. 2. 간접 흡연. 다른 사람의 담배 연기를 흡입하는 것도 폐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3. 라돈 노출. 라돈은 자연 발생적인 방사성 가스로 일부 가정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4. 발암물질 노출. 석면, 비소, 크롬, 니켈 같은 발암물질에 노출되는 직업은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5. 대기 오염. 오염된 공기를 지속적으로 흡입하면 폐암 위험이 증가합니다. 6. 가족력. 직계 가족 중 폐암 환자가 있다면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언제 의사를 찾아가야 할까요? 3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 기침이 더 심해지거나 통증이 동반됨. 기침할 때 피가 나옴. 지속적인 흉통. 원인 모를 체중 감소. 지속적인 피로감. 반복되는 폐 감염이나 폐렴. 이런 증상이 있으면 꼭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세요. 폐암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의심 증상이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도움을 구하세요. 다시 강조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이 반드시 폐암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호흡기 질환이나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지속되는 비정상적인 증상이 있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은 치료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건강 주제에서 또 만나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